아휴.
고양이들 봉아 반갑습니다. 하자입니다. 우리 오봉님께서 어저께 또 과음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한걸음에 달려온 곳은 뭐 익숙한 그곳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네, 익숙한 곳으로 와가지고 제가 오늘 오봉님의 해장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네, 1일 특급 요원으로 나섰습니다. 오늘 뭐 얼큰하고 담백하게 이 <laughs> 또 술에 쪄들은 오봉님의 위와 네, 간을 좀 보호해드리려고 제가 오늘 왔습니다. 자, 함께 가보실게요. 자, 아까 시작에 앞서 말씀드렸듯이 녹초가 되신 분 소개하겠습니다. 자, 어제 뭐 얼마나 <laughs> 드셨죠?
아, 맥주 한 20캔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래요? 아, 캔으로만?
예. 예.
아, 500도 아니고 여기 작은 캔.
아, 킨.
아, 긴 걸로?
예.
아, 두 분이서?
네네네.
살벌하시네요. 아니, 근데 원래 맥주를 이렇게 많이 안 드시잖아요.
예, 안 드신데 그 또 만나시는 분이 또 맥주 파세요.
예. 예.
예.
아, 딴 거 안 드시고 맥주만 드시는.
네네.
그래서, 예.
좀 과음을 했죠. 예. 비즈니스 한 겁니다.
<laughs> 네, 뭐, 열심히 어저께도, 예, 술상무하고 오신 우리 오봉님을 위해서 제가 특제라면, 네, 오늘, 예, 만들어 드리러 왔습니다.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한 걸음에, 네, 맛있게 해가지고 오늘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예. 네.
재료 소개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라면은 해장라면. 자, 이름하야 신새. 그래서 신새라면. 성시경님께서 하시는 거 보고 약간 살짝 한번 따라해 보려고 가져왔어요. 일단 라면은 이렇게 되고, 사실 매운맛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청양고추나 아니면 라면을 4개를 넣으면 되는데 오봉님이 그걸 다 소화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일단 2개만. 자, 그리고 예, 빠질 수 없는 단무지. 라면의 김치보다는 예, 단무지가 맛있어요.
매우니까.
네, 그리고 이 약간 매운감을 살짝 덜하게 만들어줄 어묵.
아.
네, 저는 어묵 좋아합니다. 네, 우동도 어묵 우동 좋아하고 꼬치 어묵 좋아하고 어묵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아, 저도 어묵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네, 어묵 넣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아삭한 식감을 위해서 파, 계란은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해지기 때문에 하나만 넣고, 그리고 이제 밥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햇반의 힘을 빌려서 네, 요걸로 해가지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네. 아.
뭐 이제 그래서 저는 물을 좀 항상 여유 있게 합니다. 여유 있게 해서 졸을 수 있게.
예.
네. 또 너무 많이 하면은 나중에 좀 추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정도만 붓고 이제 물을 끓이겠습니다. 자, 물을 끓일 때는 여러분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 항상 스프를 먼저, 네, 그래야 이 온도가, 발열 온도가 높아져서 물이 빨리 끓습니다. 좋아하는 파 하나만 넣을게요.
예.
그래도 좀 많아서, 네. 사실은 짜장라면보다 훨씬 더 오늘 요리라고 좀 하긴 좀 그렇고, 네, 오늘 라면이 좀 더 쉬울 겁니다.
네.
그래서 파 하나 다 넣고,
네.
어묵은 뭐 너무 큼지막하지 않게끔
네.
이렇게 한번 썰고, 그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서, 네, 이 정도 두께면은 먹기 그냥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묵을 미리 준비해 놓고, 네, 이제 뭐 준비 끝입니다.
네.
이제부터 그냥 라면을 끓이면 돼요, 편하게.
네네네.
극강의 매운맛을 좀 보여드리려면 4개는 끓였어야 되는데, 네, 청양고추가 <coughs> 네, 그리고 약간 저는 어묵을 먼저 넣습니다.
아, 아닙니다. 위 버립니다. 예. 아, 그렇죠.
네, 어묵을 먼저 넣어서 어묵에 있는 맛이 싹 올라오게, 네, 코 살짝 끓여주고, 그리고 네,
네. 네. 또, 국물 좀 졸여야 되나요?
A few moments later.
아.
우리 붕아리들은 라면 깨는 거 싫어하지만,
아유. 아유, 맵네요.
아 깜짝이야.
아유.
네,
네.
자, 신속하게 넣겠습니다.
네. 아유.
달걀은 사실적으로 푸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퐁당 안으로 집어넣고 샥
아유.
팍팍.
아유.
자, 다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응?
생각보다, 예, 왜냐면은 여기 사실은 고춧가루, 청양고추, 뭐 그리고 이제 스푼을 좀 배로 해가지고 맵게 먹어야 되는데,
예상보다는 <clears throat> 안 매워요. 아, 응, 응, 응. 와,
안 맵네. 이렇게 하면 안 맵네.
응, 응, 응.
그리고 어묵의 힘이 있어갖고,
나 어묵 너무 좋아.
뭐 특별한 맛은 없지만 먹을만 합니다, 여러분.
아, 맛있어요.
예.
그럼 우리 하사님께서 하신 게 다 맛있어요.
그리고,
응,
아, 근데 깔끔해요, 생각보다.
응.
네.
근데 이게 은근히 이게 안 매우면서 약간 내 몸에 신호가 와, 지금. 매운 게.
아, 뒤에서 살짝 올라오는 느낌?
응, 올라와. 아, 진짜. 촬영해서 그런 게 아니고, 해장이 돼.
네. 아, 다행이다.
어, 진짜로.
다행입니다. 네, 목적을 달성을 했네요.
그리고 붕아리 여러분들, 제가 진짜 맛이 없으면 진짜 말할 냉정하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하사님께서 해준 거 뭐 별 한 건 없는데 두 개 다 맛있었어요, 저는.
네.
국물이 생각보다 깔끔하네, 이렇게 하니까.
알았어요. 식사하시고 오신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먹었는데, 들어가네요.
응.
예.
응?
아, 저는 이분이 <laughs> 연락 두절이어가지고, <laughs> 먼저 식사를 했거든요, 사실은.
아. 아. 응.
아, 네, 들어가네. 들어가네.
진짜 맛있어.
밥을 이제 돌리실까요?
네네.
아, 드시고 계세요. 제가 바로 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밥이, 김 보이시나요?
네.
김 올라오는 거?
야, 또 살 안 찌게 또 그냥 네?
예. 예, 전 밥하면 막, 예, 흰쌀밥 안 먹습니다.
당연하죠. 아.
그러니까 뒤에 밑에 있는 건더기랑 이런 게 좀 들어가줘야 이 느낌을 봐야지.
네.
요 느낌.
아. 아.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게.
역시 한국 사람들은 마지막을 밥으로 이렇게 해야, 예, 마무리가 돼요.
맞아요. 뭔가 개운하죠.
예.
저 오늘 우리 하사님 안 오셨으면 짬뽕 시키려고 했어요.
예. 짬뽕이요.
짬뽕보다 훨씬 맛있네요.
다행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동아리 여러분들 진짜 한번 해보시고 좀 매운 거 좋아하신다. 어제 뭐 아까 고춧가루랑 청양고추만?
청양고추. 고춧가루도 넣으면 돼요.
그거 드시면 끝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예, 해장하고 싶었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전화해서 기다리라고.
네.
제가 해장해서 출장으로 오신다고 해서 너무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오늘.
네네. 네. 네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네.
예.
맛있게 잘 드셨으니 다행입니다.
예.
네.
집에서 한번 드셔보셔도 진짜 괜찮으니까 한번 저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
네네.
예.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레시피로 네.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붕붕파.
모두들 붕, 빠.